휴가보다 더 편한 힐링, 바로 우리 집 마당에서. 여름 휴가철이면 매년 반복되는 피서지 대란, 고속도로는 꽉 막히고 숙소 예약은 하늘의 별 따기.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휴가를 떠나는 대신 집에서 피서를 즐긴다는 새로운 트렌드에 눈길을 돌리고 있습니다. 특히 전원주택에서 보내는 여름은 생각보다 훨씬 더 특별합니다. 왜일까요? 일. 바람이 다르다. 자연이 주는 쾌적함. 도심의 한증막 같은 열기와 달리 전원주택이 있는 지역은 숲과 들판이 주변에 많아 기온이 낮고 습도도 덜합니다. 주변에 나무가 많아 그늘이 자연스럽게 생기고 아침 저녁엔 시원한 바람이 불어 에어컨 없이도 쾌적한 여름을 보낼 수 있죠. 도시에서 폭염 경보가 울릴 때도 전원주택 마당에서는 아이들이 뛰놀고 어른들은 그늘 아래 평상에 누워 자연 바람 맞으며 낮잠 한숨 자는 여유를 누릴 수 있어요. 이. 우리 집이 피서지, 나만의 여름 캠프. 남들 다 가는 유명 피서지가 아닌 우리 가족만의 프라이빗한 여름 캠프장이 전원주택 마당에 펼쳐집니다. 마당에 텐트를 치고 밤하늘 별을 보는 캠핑, 그릴 하나면 가능한 바비큐 파티, 여유로운 텃밭 가꾸기와 아침 수확, 미니 풀장 설치하고 아이들과 물놀이까지. 이 모든 걸 예약 없이, 비용 없이, 복잡함 없이 누릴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우리 집이 최고의 피서지가 되는 거죠. 삼. 정신적 힐링. 여름에도 계속된다. 여름 피서는 단지 몸을 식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피서는 마음까지 시원해지는 것. 전원주택은 여름철에도 도시보다 조용하고 밤에는 매미소리 대신 풀벌레 소리, 창문 밖으로 보이는 초록숲의 풍경은 시각적 치유가 됩니다. 실제로 자연환경에 노출된 사람들은 스트레스 수치가 낮고 수면의 질도 좋아진다고 해요. 에어컨 바람 대신 자연 바람, 시끄러운 인파 대신 조용한 마당. 이게 진짜 여름의 힐링 아닐까요? 사. 피서 비용 영 원, 알뜰한 여름휴가. 칠월, 팔월 피서지 물가는 상상 이상입니다. 하지만 전원주택에서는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바베큐 비용만 있으면 완벽한 저녁 식사, 텃밭 채소로 차린 건강한 한 끼, 이동도 no, 피곤함도 no, 휴가 갔다 오면 더 피곤하다는 말 이제는 안 하셔도 됩니다. 여름 피서는 이제 멀리 떠나는 것보다 현명하게 보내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전원주택에서 보내는 여름은 몸도 마음도 쉬어가는 진짜 휴식의 의미를 되찾게 해줍니다. 올여름 당신의 피서지는 어디인가요? 남들 다 가는 그곳보다 자연과 여유가 함께하는 우리 집일 수 있습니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스캔디하우스 코케이.